금남초등학교 이민정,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성초등학교 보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전동초등학교 신수정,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참샘초등학교 내용은 같습니다. 의랑초등학교 이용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한솔초등학교 임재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 차렷! 우리 교육감 총재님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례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뒤로 돌아서
뒤로 돌아서 저 교육감님 모시고 저 사진 촬영할게요.
네.
앞으로 좀 좁혀주세요.
두 줄로 서주세요. 앞에 친구들은 반 그룹 해주실래요? 앞에 친구들 반 그룹 됐습니까? 자, 찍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국민일보, 조선일보에 저희들 신문 낼 겁니다. 네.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쪽으로 조심조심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등부분 여덟 명의 수상자들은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제일 먼저 중등부 조치원중학교 이 번 사람은 우수한 성적과 효행의 모범을 보이는 품행으로 이천십이 학년도 본재단에서 특별 장학생으로 선정되었기에 아래와 같이 장학금을 지급하기로 이 장학증서를 수여합니다. 장학금 종류 특별장학금, 장학금액 일금 십만 원. 이천십이 년 시월 이십칠일 재단법인 성산청소년효재단 이사장 최성규. 네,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치원 여자중학교 나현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연서중학교 하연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중학교 강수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우리 목사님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우리 친구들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념 촬영하시고요. 뒤로 돌아서 주시기 바랍니다. 잘하는 그런 친구들입니다. 자, 예쁘게 우리 친구들 더 바짝 붙여주세요. 두 번째 친구. 네, 됐습니까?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이거 시상 후에 간식 바랍니다. 다음은 고등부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고등부분 오 명의 수상자들은 장학증서 세종고등학교 황보연, 위 사람은 우수한 성적과 효행의 모범을 보이는 품행으로 이천십이 학년도 본재단 특별장학생으로 선정되었기에 아래와 같이 장학금을 지급하기로 이 장학증서를 수여합니다. 장학금 종류 특별장학금, 장학금액 일금 십만 원, 이천십이 년 시월 이십칠일 재단법인 성산청소년효재단 이사장 최성규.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조치원 여자고등학교 양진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부광고등학교 주시기 바랍니다. 뒤로 돌아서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자, 예쁘게 김치 한번 해보세요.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니까. 자, 김치. 네, 아, 감사합니다. 조선일보, 국민일보 나갑니다. 감사합니다. 네, 됐습니까? 자, 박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많이 여러분 효행봉사단 구호는 어, 여러분 나눠드린 순서지 사이에 있습니다. 많이 앉았으니까 좀 자리에서 조용히 좀 일어나셔서 우리 오른손을 들고 구호 제창을 했으면. 자, 효가 살아야 나라가 산다. 효가 살아야 나라가 산다. 효가 살아야 가정이 산다. 효가 살아야 가정이 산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단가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랑 아라리요 넘어간다. 하나님아버지 섬기는 나라 부모님 어르신도 잘 공경하세. 어린이 청소년 돌보는.